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브리츠 프리미엄 블루투스 스피커 비제트 제이비 오육공육은 심플한 디자인과 훌륭한 음질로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며 가격도 괜찮아 만족스럽습니다. 다만 전원 버튼에 아쉬움이 있는 점은 유의해야겠네요. 사 위입니다. 브리츠 프리미엄 블루투스 스피커 비제트 제이비 오육공구 피티는 우수한 가성비와 멋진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강력한 음질과 긴 사용시간을 제공하여 휴대하기도 편리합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코지테일러 씨티 이십 더블유 블루투스 스피커는 감성적인 디자인과 풍부한 사운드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대용량 배터리와 다양한 연결 기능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요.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품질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마샬 엠버튼은 작고 귀여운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매력적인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음질도 우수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 집에서도 잘 어울리며 장기간 사용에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마샬 엠버튼 이 블루투스 스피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